뭐야, 너 도대체 뭐야? 왜 이러고 있는 건데? 너 바보야? 왜 말을 못해? 그 자식이 그러고 있는데 왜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느냐고?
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해요?
왜 말을 못해? 입 없어? 소리 못 질러? 내 사무실이다 말 못해?
마음 같아선 소리 지르고 싶었죠. 근데 거기 제 사무실이 아니잖아요.
니 거 내 거가 어딨어? 내가 쓸 수 있으면 내 사무실인 거지.
나는 내 사무실이 아니니까 참은 거라고요.
참아도 대표인 내가 참아. 누가 너더러 참으래? 그리고 참을 이유가 뭐야? 이 사무실이 내 사무실이다. 이 사무실이 내가 근무하는 공간인데 왜 말을 못하냐고!
말할 수 있습니다. 공유 오피스! 이제 내 사무실이라고 말해보세요. 밀양시 디지털 공유 오피스 홈페이지에서 예약 후 이용 가능하고 큐알코드를 찍고 입장한 다음 편안하고 쾌적하게 근무하시면 됩니다. 근데 소리까지 지르시면 안 되고요. 회의는 조용히, 같이 쓰는 공간이니까 깨끗하게, 아시겠죠?
그럼 미안하게 됐습니다. 애기야, 가자.
귀여워.